전세계 야구삼촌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캐넌즈와 엉클스의 리그 경기입니다. 일 회 초입니다. 먼저 수비를 하는 엉클스 모여서 화이팅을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의 캐처는 야구삼촌이고요. 선발 투수는 오랜만에 산맥이가 나왔습니다. 자, 과연 견학을 마친 산맥이는 어떤 pitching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자, 초구를 던졌는데요. 이나이에 높은 공을 던지면서 시작하는 산맥이. 자, 두 번째 공은 산뜻하게 스트라이크를 넣고 있습니다. 자, 야구삼촌이 템포 조절을 잘 해주고 수 있는지가 관건인데요. 자, 잔소리를 많이 안 했으면 좋겠네요. 자, 좋은 카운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산맥이와 야구삼촌의 배터리고요. 사, 첫 번째 타자를 삼진으로 잡으면서 출발이 좋습니다. 이번 타자와의 승부입니다. 이번 타자가 초구를 가볍게 때리면서 좌측으로 밀어치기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레프트 리젠이 공을 잡고 넘어지는 모습. 슬랩스틱이 나왔습니다. 삼 번 타자의 타구. 자, 초구를 받아쳤고요. 자, 삼 루수 솔봉영이 타구를 포구하지 못하면서 주자가 모이고 있습니다. 사 번 타자와의 승부입니다. 자, 초구를 빼면서 상황을 한번 보는 배터리고요. 자, 연속볼이 나왔습니다. 자, 사 번 타자는 빠르게 승부해 줬는데요. 자, 큰, 크게 친 타구 레프트, 아, 라이트 방면. 라이트 콩라미가 뒤로 백하면서 여유있게 잡아냈습니다. 자, 외야를 보는 콩라미는 믿음직스럽죠. 자, 오 번 타자와의 승부입니다. 언더 투아웃. 아, 하지만 블로킹에 실패하면서 주자들이 추가 진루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야구 삼촌이 블로킹이 좋지가 않네요. 자, 다음 공을 던져주고 있고요. 자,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인하이를 커트를 하면서 끈질기게 붙어주고 있는 오 번 타자인데요. 자, 볼카운트 투 투 카운트가 되었습니다. 투 투 카운트에서 선택한 공은 자, 공이 높았습니다. 쓰리 투 카운트에서 다시 파울로 끈질기게 붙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공은 어떤 공이 나올지. 자, 높은 볼에 헛스윙이 나오면서 잔루 이, 삼 루를 만들며 무실점 pitching을 하고 있는 산맥이 일 회 말입니다. 자, 위기가 있었지만 삼진으로 이닝을 마무리 지은 산맥이와 야구 삼촌의 배터리고요. 캐넌즈의 선발 투수는 등번호 십이 번의 노련한 투수입니다. 일 번 타자는 콩남이고요. 초구를 스트라이크를 잡고 시작하는 산뜻한 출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산뜻하다는 단어를 많이 쓰는 이유는 지금 녹음 시간이 아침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받아친 타구가, 자, 삼루수가 한 번에 잡아내지 못했지만 주워서 일 루 던졌어요. 아, 하지만 송구가 빗나가면서 콩라미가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이 번 타자 빅토리. 자, 초구는 아웃코스로 빼보는 배터리입니다. 자, 견제를 했는데요. 아, 이거 역모션에 걸렸는데 잡힐 뻔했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들어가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크게 쳐봤지만 파울이 되었습니다. 불리한 볼 카운트에서 가볍게 툭 밀어친 타구가 수비수가 없는 위치로 지나가면서 안타를 만들어내는 빅토리. 노련하네요. 삼 번 타자 솔봉형입니다. 자, 최근에 엉클스에 합류한 솔봉형인데요. 아주 스윙이 날카롭습니다. 자, 두볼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자, 높은 볼을 그냥 지나쳤고요. 쓰리 원 카운트, 좋은 카운트에서 크게 돌려봤습니다. 풀 카운트가 되었고 투 가다 대면서 끈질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높은 볼을 자, 건드려보는 모습. 자, 다시 투 갖다, 갖다 댄 타구가 내야에 높이 뜨면서 인필딩, 인필드 플라이 아웃이 선언이 됐고 삼루수가 잡으면서 원아웃. 사 번 타자 훈이 형입니다. 자, 초구 볼 판정이 되었고요. 자, 높은 볼을 걷어봤지만 파울 되었습니다. 자, 최근 장타가 좋아요. 시원하게 감은 타구가 레프트 방면, 레프트 방면에 떨어졌고 외야수가 잡아내지 못하면서 타구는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일 루에 있던 콩남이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올 수 있고요. 일 루에 있던 빅토리까지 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타자 주자는 삼 루까지 장타를 때리는 훈이 형의 이 타점 적시타. 오 번 타자 대근입니다. 자, 최근 빅토리와 타순을 떨어지면서 타점을 먹고 싶다는 대근. 지금 또 타점 타-, 찬스가 왔는데요. 이 타점을 먹을 수 있을지. 자, 하지만 먹히면서 내야에 떴습니다. 자, 유격수가 콜을 했고요. 유격수가 잡아내면서 타점 기회는 다음에. 육 번 타자 라모스입니다. 높은 볼을 그대로 흘려보내면서 원볼. 자, 아웃코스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으면서 원 스트라이크 원볼이 되었습니다. 자, 라모스 또다시 높게 쳐올리면서 외야로 떴습니다. 자, 이루수가 잡아내면서 쓰리 아웃. 모든 아웃 카운트가 플라이 아웃 카운트가 되었네요. 그것도 내야에서. 이 회 초입니다. 자, 이 회에도 산맥이가 올랐습니다. 일 회는 투수 열여덟 개, 스트라이크 열한 개, 볼 일곱 개로 그래도 스트라이크 비율이 조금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육 번 타자와의 승부입니다. 육 번 타자분의 타격폼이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다음 공은 자, 빠른 볼을 선택해봤지만 볼이 되었습니다. 자, 야구 삼촌이 계속 미트를 낮게 낮게 대주고 있는데요. 그와는 반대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산맥이의 투구. 자, 약간 먹힌 타구가 내야에 떴습니다. 대근이 잡아내면서 원아웃. 자, 하지만 공, 공에 밀고 들어오는 힘이 있기 때문에 타구가 어, 생각보다 뻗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내야에 뜬 공. 자, 파울 쪽으로 갔는데요. 솔봉형이 잡아내면서 빠르게 투아웃을 잡아가고 있는 엉클스. 자, 팔 번 타자와의 승부입니다. 자, 하위 타자에게는 스트라이크를 자꾸 넣으라고 주문하는 야구 삼촌인데요. 자, 하위 타자에서 마-, 맞더라도 어, 스트라이크를 자꾸 넣어주셔야 됩니다. 아, 하지만 좋은 카운트에서 쉽게 들어갔다고 할 수 있는 볼이 크게 맞으면서 장타 코스가 나왔습니다. 자, 빅토리가 옆으로 빠졌고요. 공은 펜스까지 굴러갔습니다. 그라운드 홈런을 주지 않아야 될 텐데요. 자, 타자주자가 삼 루에서 멈췄습니다. 삼 루타를 맞고 하는 산맥이와 야구 삼촌의 배터리입니다. 구 번 타자와의 승부고요.
자, 큰 타구를 맞았을 때 이제 산맥이의 심리 상태가 어떨지 조금 궁금합니다. 약간 볼을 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꾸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뭔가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될 것도 안 됩니다. 자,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받았고요. 풀 카운트에서 어떤 공을 던질지. 자, 야구 삼촌이 낮은 공을 미트를 떨어뜨리지 않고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받으면서 잔루 삼 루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회 말입니다. 자, 마지막 catching에 미, catching 미트질을 셀프 칭찬했던 야구 삼촌인데요. 야구 삼촌은 사실 catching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흥분을 했죠. 칠 번 타자 리젠부터 시작하는 타선입니다. 리젠 방망이 좋아요. 자, 준비를 하고 있고 잘 걸러내고 있는 리젠의 모습. 자, 높은 볼을 툭 갖다 대서 우측 방향, 수비가 없는 방향에 똑 떨어지면서 텍사스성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리젠입니다. 자, 팔 번 타자는 야구 삼촌입니다. 리젠 스타트를 끊었고요. 어, 캐쳐 안자살을 했어요. 저 캐쳐의 어깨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자, 지금 투볼로 되고 있고요. 야구 삼촌 현재 어, 타이밍이 빨랐습니다. 세컨 땅볼이 쳤고요. 자, 일 루에서 아웃당하는 야구 삼촌. 그 사이에 리젠은 삼 루까지 갔습니다. 자, 구 번 타자 심프로. 심프로 초구부터 공략. 자, 삼 루 쪽. 삼 루수가 몸으로 맞고 일 루로 길게. 아, 하지만 송구가 빗나가면서, 자, 지금 이, 근데 이 송구가 경기장 밖으로 나가면서 추가 진루에까지 했습니다. 주자는 이 루까지 갔고요. 다시 타수는 한 바퀴 돌아서 일 번 타자 콩나미로 시작됐습니다. 콩나미, 어, 체크 스윙이 나오면서 투 스트라이크. 자, 어떤 타격을 할까요? 자, 높은 볼이 볼 선언이 되었습니다. 자, 또 느린 타구를 어, 잘 때렸습니다. 유격수가 다이빙을 해봤지만 옆으로 빠져나가면서 이 루 했던 심프로 홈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송구가 빠지는 사이에 루자 콩나미가 이 루까지. 자, 이렇게 해서 한 베이스를 더 가려고 하는 주루 플레이는 아주 좋습니다. 자, 이번 타자 빅토리. 자, 첫 타석에 약간 맞았게 쳐서 좀 기분이 안 좋은 빅토리인데요. 강하게 때려본 타구가 이루수 정면. 하지만 타구가 워낙 빨라서 이루수 분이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자, 일, 삼 루에 자, 아, 초구부터 바로 때렸는데요. 자, 일, 삼 루에는 초구를 한번 살짝 봐주는 그런 팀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아, 아직 음, 경기를 많이 뛰지 않기, 않았기 때문에 이런 어, 짜잘한 약속 플레이가 아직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 번 타자 훈이 형 다시 시원하게 감았고 주자 이, 삼 루 상황에서 자, 외야로 쳐주는 거는 아주 좋은 중심 타자의 역할이라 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엔 솔목령까지 리터치를 하면서 자, 한 베이스 더 가는 베이추를 보여줬습니다. 오 번 타자 퇴근. 투아웃의 주자 삼 루. 어, 타점 상황이 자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빅토리의 뒤에 있을 때보다는 타점이 많이 있는 느낌이고요. 자, 시원하게 감아친 타구가 자, 펜스 투 바운드를 맞이는 장타를 때렸습니다. 자, 대근은 이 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가고 타점을 먹어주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영 대 칠로 앞서 나가고 있는 엉클스. 육 번 타자 라모스입니다.
자, 빅토리 타석에 뒤에 있을 때 왜 타점을 많이 못 먹냐면 빅토리가 주자를 다 쓸어 담아버립니다. 아주 좋은 타자죠. 자, 라모스의 타격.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라모스는 어떤 타격을 할 것인지. 아, 엉덩이로 이름쓰기 타격이 나왔어요. 하지만 아, 삼루수가 잡아내지 못하면서 라모스가 출루에 성공합니다. 상당히 씁쓸해하는 저 뒷모습. 자, 칠 번 타자 리젠 타순이 한 바퀴가 돌았습니다. 빅이닝을 만들어내고 있는 엉클스의 타선이고요. 리젠 어떻게, 어떤 타격을 할지 자, 지켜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자 이, 삼 루에 어, 차분하게 공을 골라내고 있는 리젠. 타석에 서면은 베테랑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투투 카운트에서 리젠 중심 잡고 어, 역시 저스트로 커트를 해주고 있는 모습. 자, 그대로 밀어치면서 자, 이거는 이 타점이 가능할까요? 자, 삼 루에 있던 덱은 홈으로 들어오고 이 루주자 라모스까지 홈으로 들어오면서 스코어는 영 대 구가 되었습니다. 자, 팔 번 타자 yagusamchun. 자, 한 이닝 아웃 카운트 두 개를 당할지 어, 관심이 모여지는 가운데 커트를 했습니다. 자, 그대로 받아친 타구가 라이트 방면으로, 라이트 방면. 자, 라이트 옆을 우중간을 완전히 갈랐어요. yagusamchun 뛰고 있습니다. yagusamchun 이 루에서 멈추고 싶어 하고 있어요. 하지만 삼 루의 러너 코치는 터령이었습니다. 예전에 터령이 그라운드 홈런을 칠 때 삼 루 러너 코치는 야구삼촌이었는데요. 무심한 표정으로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자, 야구삼촌의 inside the park 홈런이 나오면서 스코어는 영 대 십일이 되었습니다. 구 번 타자 심프로고요. 역시 적극적으로 초구부터 공략을 해주고 있는 심프로의 모습. 자, 심프로 쳤습니다. 자, 삼 루. 자, 이번엔 삼 루수가 정확하게 잡고 일 루로 길게. 자, 이렇게 잡으면서 빅이닝을 마친 엉클스의 이 회 말 공격이 끝났습니다. 삼 회 초입니다. 자, 삼 회 볼을 받아주고 있는 구다이. 자, 삼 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초구부터 높은 볼을 던져주고 있고요. 캐넌즈는 타순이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일 번 타자의 타순이 되었습니다. 빠르게 투 스트라이크를 잡아내고 있는 야구삼촌과 산맥이의 배터리고요. 자, 헛스윙을 만들어내면서 삼진 네 개째 잡아내고 있는 산맥이. 오늘 상당히 좋네요. 아직까지 그 조, 좋은 점은 지금까지 현재 무볼넷이라는 겁니다. 무사사구를 하고 있는 pitching을 하고 있고요. 자, 야구삼촌과의 배터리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아, 이 번 타자 이번에도 좌측으로 타구를 보내면서 이번엔 선상이에요. 장타 코스가 나왔습니다. 자, 레프트 리젠이 잡아서 길게 던져주고, 자, 타자는 여유있게 이 루까지 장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삼 번 타자의 승부고요. 자, 초구를 변화구를 선택해본 배터리. 자, 높은 볼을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 공이 또 빠졌어요. 야구 삼촌의 골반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골반을 좀 많이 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불리한 카운트에서 투가다 된 타구가 파울. 자, 투투 피치에서 어떤 공을 던질까요? 자, 약간 먹힌 타구가 주자가 삼 루에 있는데, 아, 이거는 잡아, 홈에서 잡아줘야 되는데, 아, 산맥이와 야구삼촌의 어, 콜플레이 미스가 나왔습니다. 좀 빠른 컨택을 했으면 라운딩 상황을 만들고, 아, 런다운 상황을 만들어서 어, 삼루자를 잡아낼 수 있었는데요. 음, 약간 노련하지 못한 아쉬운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볼이 자꾸 높은데요. 사 번 타자와의 승부인데 쓰리 원 카운트에서 다소 몰린 타구를 가볍게 안타를 만들어내는 사 번 타자. 어, 나, 스윙이 날카롭습니다. 오 번과의 승부. 자, 툭 갖다 댄 타구가, 자, 우익수 콩나미가, 어, 역시 우익수 콩나미는 요란, 노라네요. 아, 하지만 주자가 스타트를 끊어져 있는 상태에서 어, 주자를 잡아내면서 더블아웃으로 이닝을 종결했습니다. 엉클스에게는 행운이네요. 삼 회 말입니다.
야구삼촌.
자, 야구삼촌 영상에 아주 관심이 많은 콩나미의 야구삼촌 홍보 멘트가 있었습니다. 자, 캐넌즈의 투수가 바뀌었습니다. 등번호 십삼 번의 투수가 올라왔고요. 어, 세 번째 타석을 맞이한 콩나미 짜스트로 중견수 앞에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주자가 바뀌었습니다. 콩나미가 아웃되고 일 루 러너 코치였던 구다이가 대주자로 들어갔습니다. 이번 타자 빅토리가 타석에 들어왔고요. 자, 빅토리의 장타를 의식했는지 아웃코스로 조금 공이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스트라이크 코너를 받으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또다시 아웃코스. 아웃코스 승부를 좀 보여주고 있네요. 자, 볼넷으로 출루하면서 주자가 모이고 있습니다. 어, 볼넷 출루인데 아쉬워하고 있는 빅토리의 모습. 삼 번 타자 솔봉형. 자, 원볼로 시작합니다. 자, 강하게 때려봤지만 생각보다 타구가 내야를 벗어나지 못하면서 유격수 플라이로 아웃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사 번 타자 훈이형. 훈이형 초구부터, 아, 오늘 자, 좋습니다. 잘 쳤는데 수비 정면 타구가 많네요. 자, 오 번 타자 대근. 자, 슬로우 커브를 던지면서 원 스트라이크를 잡아내고 있는 모습. 대근 여기서 타점을 한 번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 어떤 타격을 보여줄지. 하지만 투수도 만만치 않습니다. 좋은 볼을 쉽게 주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클린 히트를 만들어내면서 어, 주자를 넣고 있는 대근입니다. 자, 육 번 타자 라모스. 라모스는 어떤 타격을 보여줄까요? 자, 지금 뒤에 타자는 털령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팀플레이 하자고 했습니다. 팀플레이는 곧 출루입니다. 자, 팀원들이 한 타석을 더 들어갈 수 있게 출루를 해주는 것. 아, 잘 쳤지만 투수분의 수비가 너무 좋았습니다. 아, 송구가 빗나가지만 태그를 당하면서 아웃. 대타 준비 중인 털령은 그대로 벤치로. 사이초입니다. 자, 사회도 배터리는 산맥이와 야구삼촌입니다. 투수는 오십삼 개로 어, 산맥이 치고는 아주 좋은 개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서 대타로 들어가지 못했던 털형은 레프트로 대수비로 나갔습니다. 자, 육 번 타자와의 승부고요. 자, 지금 스코어가 일 대 십이가 되어서 여기서 점수를 주지 않는다면 콜드게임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자, 과연 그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능력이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흥분 상태로 투투 피치가 되었고요. 아우, 지금 파울 타구가 심판의 마스크를 강타했습니다. 자, 계속 때려주고 있는데, 아우, 이제 삼 루수 솔봉형이 오늘 수비는 만점입니다. 수비의 만점인 솔봉형. 하지만 타격에서는 내야를 벗어나지 못하는 타구를 치면서 약간의 어, 씁쓸한 입맛을 다시고 있고 도루 상황이 되었어요. 아, 승부를 해볼 만했지만 공을 한 번에 빼지 못한 야구삼촌. 어, 상당히 어, 안쓰러운 모습을 최근에 많이 보여주고 있는 야구삼촌의 플레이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한번 떨어뜨려보는 배터리. 앞서 장타가 있었기 때문에 팔 번이지만 조금은 경계를 해주고 있습니다. 컨디션이 좋은 타자는 위험하거든요. 자, 높은 볼에 헛스윙을 하면서 삼진 다섯 개를 잡아내고 있는 산맥입니다. 자, 구 번 타자가 툭 갖다 댄 타구가, 아, 투아웃에 이루수 심프로님이 조금은 방심했는지 공을 떨어뜨리면서 주자가 모이고 있습니다. 자, 주자가 뛰었고요. 일, 삼 루 상황에서 지금 직접 송구를 했는데, 자, 주자를 몰고 있어요. 지금 삼 루 주자가 스타트를 했는데요. 아, 계속 일 루 주자를 집중하고 있는 모습. 하지만 자, 사회인 야구에서는 어깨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플레이를 한 발 더 일찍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던져야겠다 싶었을 때는 주자는 이미 한참 가 있거든요. 좀 미리미리 던져서 공을 어, 앞주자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낮은 볼 framing에 성공하면서 쓰리 투 카운트에서 looking 삼진 잡아내면서 자, 콜드게임을 만들어내는 산맥이와 야구삼촌. 이십삼 년 시즌 두 번째 사 연승을 만들어내면서 신바람 야구를 이어가고 있는 엉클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